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빗을 못 빗었는데? <laughs> 소금이 미용 안 돼요?
미용이야? <laughs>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아요?
풀어볼까요?
아, 냄새 날 거예요.
아이, 저 냄새 안 나요.
아니, 여기 냄새 못 맡아서 괜찮아.
아, 맞아.
<laughs>
근데 약간 레이어드 컷 가능해요?
머리가 레이어드 잘리고 있지 않아요?
<laughs> 머리가 자연스럽게 없어지긴 하던데.
<laughs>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탈색하면
아,
없어지긴 하겠다, 머리가. <laughs>
밑에를 베이지로 하거나 아니면 애쉬로 하거나 약간 애쉬 블루 하거나 이렇게 딱 하고 싶어요. 쿨 톤으로. 네, 그죠? 맞아요.
블루는 한 번에 약간 먹을 확률이 좀 있고, 애쉬는 약간 카키빛 날 확률이 있고, 클렌징으로 한번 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색깔이 좀 확실하게 나올 것 같아요. 밑에 지금 약간 매니큐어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맞아요. 여기 이거 진짜 오래 가요.
이거 진짜 오래 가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위에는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밑에만 한번 트리트먼트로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위랑 밑이랑 색깔 같이 넣을게요.
네네.
너무 얌전하다.
그건
소금이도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벌써 봤어. <laughs> 벌써.
아니, 카메라에.
아, 맞아요.
아니, 카메라 이미 많이 보였어.
시강이 시강. 다 보였어요?
내가 역시 아까 많이 찍었어.
너무 귀여워.
진짜 잘 입는다. 약간 되게 편한가 봐, 집처럼.
맞아.
썸네일. <laughs> 썸네일. <laughs>
이거 탈색이에요?
이거는 이제 탈색제랑 트리트먼트제랑 같이 들어가서 막 이게 막 머리가 상하긴 하는데 막 그렇게 많이 상하진 않아요. <laughs> 원래는 이 색깔이 빠질 때까지 탈색을 빼야 돼요. 머릿결도 상하고 하니까 여기는 좀 어둡게 하고요. 여기 밑에는 좀 밝은 느낌으로 갈게요. 또 안 빼도 색깔이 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약간 드라이 안 해도 예쁘게 레이어드 컷 해준 거예요.
머리 자주 감으면 빨리 빠지니까 최대한 좀 천천히 감아요.
네. 깎지 말라고요?
<laughs> 그 위에는 약간 사파이어 컬러 나오고 약간 차가워. 이게 캠 가면 되게 파랗게 나올 거야.
네네.
이렇게 양팡님 머리 투톤인데 지금 아직 색깔이 막 그렇게 여기서 잘 보이진 않는데 아마 집에 캠 가면 훨씬 더 투톤 색깔 예쁘게 잘 보일 것 같아요. 색깔 빠지면 빠질수록 더 예쁠 것 같고, 그래서 확실히 좀 어두운 것도 너무 이미지가 되게 묘하다.
아유, 맞아요.
그래서 훨씬 더 앞머리 좀 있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 또 빠지면 여기다가 나중에 또 원하는 컬러 입히고 싶으면 입혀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변신을 나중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색깔은 캠으로 확인하도록 할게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소금이 안녕! <laughs>
내 손은 이래
소금아 안녕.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안녕. 잘가. 안녕.
얌전해졌지, 다시.